준비물을 살펴볼게요. 도안과 풀가위, 박스종이, 양면 테이프, 파란색 팔절 색지, 수채화 물감과 붓, 크레파스를 준비해주세요. 크레파스는 갈색이나 크레파스는 갈색 크레파스를 준비해 주시고요. 색연필도 상관없어요. 나무의 결을 그려줄게요. 기름으로 만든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는 물감을 밀어내는 효과를 줄 거예요. 밝은 면은 수채화 물감으로 밝은 색을 칠해줄게요. 밝은 부분 먼저, 여기는 밝은 부분 이렇게, 그 다음에 어두운 부분을 칠해줄게요. 일단은 두 가지 색깔로 나누어서 색칠해준다 생각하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구분해서 색칠해주세요. 아무래도 어두운 부분의 줄무늬가 더 또렷하게 나타나게 되겠죠? 자, 이제 나뭇잎 덩어리를 표현할 건데요. 연한색, 중간색, 진한색으로 색을 칠해줄 건데요. 연한 녹색을 사용해서 점을 찍듯이 일 번이라고 표시된 곳에 찍어주세요. 흰 곳이 모두 보이지 않도록 촘촘하게 찍어주세요. 매끈하게 칠해지지 않고 점점점을 찍어서 나무, 나뭇잎이 무성하게 있는 모습으로 표현해주세요. 나머지 나뭇잎 덩어리도 같은 방법으로 색칠해 줄게요. 콕콕콕콕 점을 찍어서 일 번 색에는 연한 색, 이 번 색은 중간색, 삼 번 색은 진한 색 이렇게 해서 콕콕콕콕콕 찍어주세요. 색이 변하는 경계 부분도 하얀 부분이 나타나지 않도록, 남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모두 색칠이 다 됐네요. 자, 이제 곤충을 색칠해 볼게요. 곤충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색칠 도구를 이용해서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곤충 그리는 방법이 궁금한 친구는 윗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두운 색으로 색칠하면 스케치가 보이지 않으니까 될 수 있으면 조금 밝은 색으로 색칠, 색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사슴벌레도 이렇게 딱딱한 등에 이렇게 윤이 나는 부분은 색칠을 하지 않고 하얗게 남겨놔서 이렇게 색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나무를 오려볼게요. 나무와 나무 덩어리, 나뭇잎 덩어리를 오려놨는데요. 뒷부분은 박스 종이를 붙여서 조금 튀어나오게 입체적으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박스 종이를 나무 덩어리 크기만큼 잘라 놓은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뒷부분에 붙여주세요. 길쭉하게, 나무는 길쭉하게 이렇게 박스, 테이프, 박스 종이가 보이지 않도록 해줄게요. 여기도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양면 테이프를 떼서 붙여주고요. 나머지들도 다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자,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진 부분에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여기를 떼서 이제 붙여줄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준비가 됐, 됐습니다. 자, 이제 파란 색지를 준비를 하고요. 배경색이 되겠죠? 파란색 팔자 색지를 준비해 주세요. 그 위에 나무와 나무 덩어리를, 나뭇잎 덩어리를 잘 배치해서 붙여주세요. 이때 빛의 방향을 잘 맞추어서 붙여주세요. 윗부분이 밝은 색이니까 이 덩어리들의 밝은 부분이 위쪽으로 갈 수 있도록 붙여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윗부분으로 뒤에는 양면 테이프 떼서 이렇게 조금 겹쳐지기도 하고 덩어리들이 풍성하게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붙여줬습니다. 자, 이제 색칠한 곤충 도안을 오려줄게요. 옆에 보면 이렇게 작은 종이 스프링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끝부분에 테이프나 풀을 붙여서 번갈아 가면서 접어주셔서 종이 스프링을 완성해 주세요. 지금 곤충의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다 만들기가 힘들면 원하는 만큼만 스프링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뒷부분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나중에 띠용띠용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줄게요. 나머지들도 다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은 붙이고 싶은 만큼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붙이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매미 접기를 해볼 건데요. 색종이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반을 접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반을 접었다가 이렇게 반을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이 선을 중심으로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위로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올려진 종이를 내려줄 건데요. 꼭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날개 부분이 될 거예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이제 위에 있던 종이를 아래로 내릴게요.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내려주시는데요. 아래 색종이가 조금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양쪽을 사선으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렇게 약간 비스듬한 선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비스듬한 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사선 비스듬한 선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됐네요. 됐죠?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제 눈도 그려주고요. 뒤에 접은 부분이 튀어나오는 게 싫다면 뭐 테이프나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나무에 완성된 곤충과 매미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종이 스프링을 붙여서 띠용띠용 사슴벌레도 붙여보고 꿀벌도 무당벌레, 애벌레 모두 다 붙여볼게요.